짠! 저의 오늘 캠퍼스 룩입니다. 갔다 올게요. 이제 학교에 갔다가 오늘 마트도 가고 장도 볼 예정입니다. 그러면 가볼게요.
이번 정류소는 한양대 동문 앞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행정중학교입니다.
If you want. Otherwise, thank you very much and see you next Monday. Have a nice week.
피니시! 짠! 이렇게 드라이기를 사러 왔는데 이 모델로 구매를 하려고요. 근데 이게 또 할인하는 거래요. 그래서 이게 좋다고 추천해 주셔서 이걸로 사려고 합니다. 근데 종류가 진짜 많네. 옛날에는 그냥 아무거나 그냥 들고 샀는데 요번에 산 드라이기가 탄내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학교 끝나고 사러 왔습니다. 짠! 드라이기 구매했어. 와우. 푸드코트에 밥 먹으러 왔어요. 오. 짠. 이제 저는 저녁은 방울토마토로 먹으려고, 다이어트를 위해서.
짠, 이제 다 담았으니까 냉장고에 자, 두고. 예술로 읽는 4차 산업혁명이라는 책을 읽을 거예요. 이 책을 읽으면서 아까 사온 토마토를 같이 먹을 겁니다. 오늘은 책 읽고 이제 인터넷 강의도 듣고 레포트도 쓰고 그러고 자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 잘 자요. 안녕.